일단은 배우분들께 공통으로 질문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앉아 계신 모습만 봐도 기와 어떤 에너지가 느껴지는데요. 에너지 넘치는 순위를, 에너지가 가장 강한 분부터 이렇게 순위를 좀 매겨주실 수 있을까요? 어떤 분부터 답변해 주시겠어요? 우리 염정아 씨부터.
저는 윤세아 씨가 예, 저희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laughs> 장본인이어서 윤세아 씨.
예, 윤세아 씨, 네, 마이크를 들고 얘기해 주시길 바랍니다. 예.
저는 단연코 오나라 씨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염정아 씨는 윤세아 씨를 에너지 1등으로 뽑으셨는데 윤세아 씨는 오나라 씨가 1등이다.
네네. 네네. 저는 정말 언니 때문에 너무 많이 웃으면서 촬영을 하거든요. 그래서 네, 저는 오나라 씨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사랑스러움을 담당하는 거는 저희 윤세아 씨고요. 저는 웃음을 담당하고 있고 저희 작품에서 가장 큰 에너지를 담당하시는 분은 우리 감독님이세요. 감독님이 개욕심이 있으셔가지고 저희들이 웃기실 때마다 그 더한 거를 더 보여주십니다.
아, 네, 뜻밖에도 감독님이 에너지
<laughs>
예, 일단 감독님 정말 정말 의외로 되게 재미있으시더라고요.
1등이다.
많이 웃겨주시려고 저희들 긴장을 풀어주려고 일부러 그러시는 것 같아요.
아,
<laughs> 근데 세아 씨가 정말 최고예요. 굉장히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넘쳐요. 그래서 수임이 같은 경우는 좀 약간 좀 굉장히 진지하고 좀 항상 조용하거든요. 그때마다 항상 이렇게 옆에서 자신감을 또 같이 이렇게 불러일으켜주는 아주 든든한 동료고요. 또 오나라 씨도 정말 너무 예쁘잖아요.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배우분들 표정을 보면 다 너무 예쁘고 밝고 성격들도 정말 좋으시고 어떻게 순위를 매겨야 되나요? 어떻게 1등 윤세아, 2등 오나라.
1등만 뽑아주셔도, 예, 너무 1등 윤세아, 2등 오나라 이렇게 또 이태란 씨 꼽아주셔도.
<laughs> 네네.
갑자기 승부욕 생기네요. 저 1등 하고 싶네요.
네.
네.
1등은 단연코 감독님이신 것 같아요.
아, 네네.
<laughs> 왜냐하면 저희 여자들도 만만치 않을 수 있지만 또 뒤에 보셨지만 같이 나오는 정준호 선배님이나 최원영 씨 다 나오시는 분들이 다 경력들이 다 오래되셨잖아요. 근데 그분들까지 합하면 그 에너지가 어마어마하겠죠. 그거를 다 통틀어 순화시키고 잘 견디고 계신 <laughs> 감독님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네.
모두 뭐 에너지 레벨이 무시무시해서요.
네.
이렇게 서열을 매길 수는 없을 것 같고 다 이렇게 장르 세분화돼 있거든요. 이런 종류의 에너지, 저런 종류의 에너지. 그래서 뭐 <laughs> 그 에너지 합으로 굉장히 좋은 작품을 만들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좀 촬영할 때 리허설을 꼼꼼히 하려고 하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제가 막 연기를 하게 돼서 배우분들 집중하시는데 방해를 일으킨 것 같아 좀 죄송하다는 마음이 드네요.
네.
네, 죄송합니다.
네.